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간편하고 튼튼한데 예쁘기까지 한 식기건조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로긴 올스텐 경사형 식기건조대입니다. 로긴은 금속 제품 등의 제조로 유명한 인천 지역에서 시작된 30년 전통의 생활용품 전문 회사입니다. 1년 무상 AS 보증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는데 제품마다 시리얼 넘버가 부여되어 관리되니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서도 있고요. 품질 보증서도 있습니다. 풀세트 구성으로 본체가 있고 스텐 물받이, 바스켓, 접시꽂이, 도마 행주걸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저통은 추가로 구매 가능하세요. 이렇게 원하시는 곳에 걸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프리미엄 스텐 전문회사 로긴의 30년 제작 노하우로 만든 식기건조대. 국내 생산은 물론이고 STS 304 올스텐으로 탄탄하고 모양도 심플합니다. 맨손으로 만져도 다칠 위험 없는 안전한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어린아이가 만져도 안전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물받이가 경사형으로 되어 있어 바닥에 고여 있지 않고 자동으로 잘 흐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사면을 따라 물이 떨어져서 빠르게 마릅니다. 그리고 편리성을 높이기 위해 옆면 와이어 기둥을 곡선으로 제작했습니다. 식기를 넣고 빼기가 너무 편하고요. 크기가 큰 그릇은 물론 부피가 큰 냄비와 후라이팬까지 더욱 쉽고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다 보면 식기뿐만 아니라 묵직한 주방용품들도 올리기 마련인데요. 설거지거리가 많아져 쌓아 올려도 전혀 흔들림 없이 튼튼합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건설사 등 대형 브랜드들이 선택하는 로긴. 행복한 살림의 시작은 로긴과 함께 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